반갑습니다, 학생 여러분. 오늘은 지학사 내신국어 강의 일 다시 삼의 이옥설이라고 하는 작품을 선생님과 공부해 볼 건데요. 먼저 단원의 길잡이에서 문학이라고 하는 종류를 크게 네 갈래로 나누었던 거를 선생님과 함께 공부했습니다. 서정과 서사와 교술, 급갈래로 나눌 수 있다라고 했는데요. 바로 이 소단원의 세 번째에서는 이옥설이라고 하는 교술문학의 장르인 수필이라고 하는 걸 가지고 공부를 해보겠다라고 하는 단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교술이라고 하는 장르는 선생님이 이야기했습니다. 세계나 자기가 살고 있는 세계 혹은 삶에 대한 성찰을 자유로운 형식으로 전달하는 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 중에 우리가 배우는 이옥설이라고 하는 이 설이라고 하는 장르가 좀 생소하실 수 있습니다. 설이라고 하는 것은 한문학의 양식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보통 이 단의 구성을 가지고 이루어져 있는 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글쓴이의 체험과 플러스 그거에 대한 글쓴이의 깨달음이 나타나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배우는 이 작품은 길이가 그렇게 길지 않고요. 짧지만 중요한 핵심적 요소들이 두어 가지가 있는데요. 그 키워드들을 선생님이랑 하나하나 찾아가면서 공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수필과 교술이다 라고 하면서 본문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어, 수필을 하나 주고서 수필의 특성을 정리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괜찮아 라고 하는 말을 들으면서 이 글의 글쓴이가 느꼈던 감정을 나타냈던 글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선생님이 중요한 요소들만 읽고서 하나 넘어갈게요. 글쓴이는 괜찮아 라고 하는 말이 쓰이는 여러 가지 상황을 제시하면서 괜찮아 라고 하는 말은 여러 가지로 해석이 될 수 있더라. 용기를 북돋워 주는 말, 용서의 말, 격려의 말, 나눔의 말, 부축의 말, 희망의 말이다. 그런데 이 글쓴이가 이런 괜찮아의 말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느꼈던 감정은 어떤 부분이었냐면 바로 다른 사람에 대한 배려와 이해심이 필요하다라는 교훈을 얻었다라는 말로 이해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수필이라고 하는 것은 특정한 형식이나 기교가 없이 일상의 의미 있는 경험과 그에 대한 깨달음을 전달하는 특성이 있는 글이다 라고 읽어주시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중요한 키워드 다시 갈게요. 형식이 뭐라고요? 없다. 그러니까 자유한 형식이다.
그리고 또 하나는 글쓴이의 경험을 통해서 자, 무엇을 전달한다? 화자의 깨달음을 전달한다. 요거 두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우리가 수필의 중요한 특성을 다 공부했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본문으로 들어가서요. 이옥설의 내용을 하나하나 찾아보면서 수필의 특성과 한번 연계해 볼게요. 자, 이규보의 이옥설이라고 하는 작품인데요. 제목의 의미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라고 하는 게요, 다스릴 이자다. 다스리다. 자, 옥이라고 하는 말은요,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규보라고 하는 사람이요, 자신의 집을 수리하는 과정의 어떤 경험을 통해서 뭔가 아하라고 하는 깨달음이 있어서 쓴 글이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 작품에서 우리가 반드시 알고 가야 될 키워드가 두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이 작품에서 주제를 나타내기 위해서 사용해야 했던 형상화 방법은 무엇일까? 이 번. 두 번째는 자, 이 작품이 유추에 의한 전개가 등장한다라고 하는데 그 부분이 어떻게 나타나 있는지를 찾아가는 것이 이 작품을 해석하는 관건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어요. 어떻게요? 설이라고 하는 장르는 이 단의 구성으로 되어 있어서 자신의 경험 플러스 그것에 대한 깨달음의 구조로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 그러면 역시 일 번의 형상화의 방법은 아, 이 단의 구성으로 되어져 있겠구나 라고 하는 게 머릿속에 하나 있으셔야 되는 거죠. 그럼 이 단의 구성에서 나의 경험과 나의 깨달음이 들어갈 거다라는 걸 머릿속에 염두에 두시면서 본문으로 들어가셔야 합니다. 자, 그럼 한번 가보겠습니다. 집에 오래 지탱할 수 없이 퇴락한 행랑채 세 칸이 있어. 자, 그러면 집 어떻게 해요? 자기가 있는 방에 이렇게 세 칸짜리가 있었대요. 나는 부득이 그것을 모두 수리하게 되었다. 그럼 화자 나입니다. 아, 오랫동안 방치를 해두다가 내가 어쩔 수 없이 그것을 모두 수리하게 되었지. 그러면 결국 수리를 바로바로 했었어야 되는데 그걸 미루어 두었다라는 말로 해석할 수 있으니까 오랜 기간 뭐 해두었다? 미뤄두었다. 이때 그 세 칸짜리 중에 두 칸은 비가 샌 지 오래되었는데, 그러면 비가 샌 지 오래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방치한 시간이 길었어. 그런데 나는 그것을 알고도 어물어물하다가 미처 수리하지 못하였다. 그러면 결국 어떻게 해요? 잘못된 걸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에이 나중에 하지 라고 미뤘다라는 겁니다. 다른 한 칸은 한 번밖에 비를 맞지 않았기 때문에 급히 기와를 갈게 하였다. 그러면 한 번밖에 비를 맞지 않았다라고 하는 건 방치하는 것이 아니라 방치되지 않고요. 바로 어떻게 해요? 신속하게. 내가 기와를 갈게 되었지. 그러면 지금 여기선 자신의 경험이 등장해요. 어떤 거? 기와를 갈았던 경험이 등장하게 되지요. 그런데 자, 갈고 났을 때 어떤 일이 있었는지 봅시다. 그런데 수리를 하고 보니까 비가 샌 지 오래된 것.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비가 샌 지 오래된 것은 아까 선생님이 바꿨던 방치의 기간이 길었던 것은 서까래, 추녀, 기둥, 들보가 모두 썩었다. 그래서 못 쓰게 되어서 경비가 많이 들었다. 그럼 경비가 많이 들었다는 건 뭡니까? 돈이 많이 들었다는 거죠. 그런데 한 번밖에 비를 맞지 않은 것. 그럼 한 번밖에 비를 맞지 않았다라는 건 내가 어 바로바로 신속하게 들였던 것은 모두 완전해가지고 다시 쓸 수 있었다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 돈이 어떻게 적게 들었지? 그러면 화자의 경험을 얘기합니다. 내가 방치할 때는 그걸 막상 고치려고 할 때는 비용도 너무 많이 들었고 시간도 많이 들었어. 그런데 내가 어떻게 신속하게 뭔가 잘못된 걸 알고서 고치려고 했더니 세상에 돈이 적게 들었지 뭐야? 이렇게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선생님이 괄호를 묶었던 이 구절에서 여러분들은 읽어내실 수 있어요. 뭐요? 아, 잘못을 오래 두면 걔가 굳어졌기 때문에 손해가 커. 하지만 내가 빨리 고친다면 쉽게 바꿀 수 있겠구나. 나는 여기서 이렇게 생각한단다. 그러면 지금 여기까지가 뭐였어요? 글쓴이가 생각했던 자신의 경험이었다는 거죠. 체험했던. 나는 여기서 생각을 했어. 그럼 바로 이 부분이 뭐다? 깨달은 부분에 대한 생각이라는 거죠. 어, 무엇을 깨달았는지 봅시다. 사람의 몸도 역시 마찬가지더라고. 자, 여기서 별표 하나 들어갑니다. 사람의 몸 별표 칩니다. 그럼 이 사람은요, 지금 어떻게 했어요? 비가 샌 지 오래됐던 내가 행랑채를 수리했던 경험을 사람의 몸이라고 하는 어떻게 뭔가 비슷한 상황, 그러니까 적용할 수 있는 상황에 넣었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의 몸이라고 하는 의미를 잘 기억하셔야 돼요. 여기서는 어떤 의미냐면 신체의 몸의 의미가 아니라 사람의 몸이라고 하는 거는 사람, 즉 다른 말로 말하면 그 자신이다. 그러니까 우리 자신, 개인 자신이라고 해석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의 자신도 마찬가지다. 잘못을 알고서 고치지 않으면 곧 몸이 패망하는 것이 나무가 썩어서 못 쓰게 되는 이상으로 될 것이고, 잘못이 있더라도 고치기를 꺼려하지 않으면 다시 좋은 사람이 되는 것이 집의 제목이 다시 쓰일 수 있는 이상으로 될 것이다. 그러면 지금 이 사람이 잘못이 있더라도 여기서부터 이상으로 될 것이다. 괄호를 한번 묶어볼까요? 그러면 이 부분은 어떤 부분이야? 아, 맞아. 행랑채를 수리한 일이 행랑채를 수리한 일은 결국 그 교훈을 적용한 부분이 바로 이 구절, 사람의 몸에 적용한 구절이라고 읽어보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 그렇지. 나 자신도 뭔가 잘못한 게 있을 때 바로 고치면 그게 바로바로 해결될 수 있어. 그런데 걔를 방치하면 그 행위를, 나의 그 행동을 고치는 게 굉장히 오래 걸리더라고. 그러면서 얘가 또 이야기 시작해요. 이규보가. 자, 뭐라고 얘기했는지 한번 볼게요. 이뿐 아니라 나라의 정사도 마찬가지지. 그럼 나라의 정사는 나라의 정치를 얘기하는 거예요. 어, 그럼 얘가 지금 사람의 몸에서 어디로요? 정치까지도 확대했어요. 아, 그러면 지금 얘가 다른 대상에 적용했네요. 유추 이 번. 그럼 아까 사람의 몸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뭐라고 읽을 수 있어요? 유추 일 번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모든 일에 있어서 백성에게 심한 해가 될 것을 머뭇거리고 개혁하지 않다가 백성이 못 살게 되고 나라가 위태한 뒤에 갑자기 변경하려고 하면 곧 붙잡아 일으키기가 어렵다. 자, 그럼 이 부분에 조심해야 돼. 어, 나라의 정사도 마찬가지래. 뭔가 잘못된 게 있을 때 그때그때 정치도 바로 고쳐야 한다. 그럼 여기서 괄호 하나 묶을까요? 백성에게 심한 해가 될 것. 그럼 얘들아, 이거를 네 글자로 바꿔보자. 백성에게 심각한 피해를 줄 것. 자, 우리는 이거를 뭐라고 얘기하죠? 그렇죠. 탐, 관, 오, 리 라는 단어로 바꾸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백성을 좀먹게 하고 나쁜 관리들이라고 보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내신에서 이 부분의 문제를 밑줄을 쳐놓고요. 아우, 탐관오리라고 고르라는 문제는 안 나와요. 그럼 어떻게 해요? 밑줄을 쳐놓고 아, 이렇게 백성에게 심한 해가 될 것을 상징하는 바가 똑같은 것을 고르세요 라고 하고 시조를 줄 수 있겠죠. 그럼 대표적인 시조요. 여러분들이 아세요. 자, 어떤 단어였어요? 어떤 시조였어요? 두터비 파리를 물고 라고 하는 시조였지요. 그러니까 두터비가요, 파리를 물었어요. 그럼 두터비라고 하는 것은 어떤 거? 탐관오리. 탐관오리가 파리를 물었어요. 그럼 여기서의 파리라고 하는 건 백성을 얘기하는 거지요. 백성을 못 살게 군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 부분 나왔을 때 시조 요거 하나 골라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또 많이 나오는 것이 정약용 선생님의 고시 팔 번이라고 하는 시조에서도 어떻게 해요? 탐관오리의 횡포가 나타나는 시 구절이 있으니까 반드시 하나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곧 이렇게 붙잡아 일으키기가 어렵더라. 어찌 삼가지 않을 수 있겠는가? 그러면 이게 무슨 말입니까? 어, 삼가해라. 어, 나라의 정치에서도 탐관오리들이 어떻게 발견되는 즉시 그들을 처단하고 혼내서 백성들이 어떻게 편안하게 살 수 있게 도와주어라. 이런 말인 거죠. 그럼 이 마지막에 있는 구절은 어떤 부분으로 할 수 있어? 그렇게 하지 마 라고 하는 경계의 태도가 담겨져 있는 부분이라고 읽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 이 마지막의 부분에서는요, 어, 글을 썼던 글쓴이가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무엇을 위해서? 백성의 안정된 삶을 위하여, 어, 이런 삶을 위해서 뭐 해라? 때를 놓치지 말고, 때를 놓치지 않고 결단하는, 결단, 그리고 개혁이 필요하다 라는 말을 해주고 싶었다라는 거죠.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정치에 있어서도 바로바로 고쳐 주십시오 라는 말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되셨어요. 그러면 선생님이 아까 핵심 키워드에서 두 가지 얘기했어요. 이 내용을 전달하기 위해서 사용했던 것이 무엇이라고요? 앞에는 경험, 뒤에서는 깨달음에 대한 거를 제시했던 이 단의 구조로 사용되어 있다. 자, 그리고 여기서의 유추의 방법이 적용이 됐는데 첫 번째 유추는 사람의 몸, 여기선 신체 의미가 아니라 사람 그 자체를 얘기하는 거였고, 두 번째는 나라의 정치까지. 그럼 유추의 범위가 점차 점차 뭐했다? 확장되었다까지 여러분들이 읽어주셨어야 한다는 겁니다. 자, 되셨나요? 자, 그러면 우리 핵심 정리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이 글의 종류는 설이었습니다. 설이라고 하는 것은 선생님이 뭐였습니까? 한문학 중에 하나의 갈래였다. 그래서 몇 단 구성? 이 단의 구성으로 되어 있었다. 경험과 깨달음의 구조다. 그래서 교훈을 주고 있어요. 어떻게 해요? 아, 잘못이 바로바로 발견되었다면 그것을 바로 고쳐라. 유추적이다. 어떻게 해요? 아까 제목, 나무가 썩어서 고쳤던 그 경험을 사람의 몸과 어디에 나라의 정치에 적용했다. 그래서 주제는 무엇인데 잘못을 빨리 알아서 고쳐나가는 자세가 필요하지. 체험과 깨달음의 몇 단 구성이다. 이 단의 구성으로 되어 있지. 유추적 발상이 적용되어 있지까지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랑 내용을 한번 간단하게 표로 정리 한번 해볼게요. 얘 글의 종류는 교술의 갈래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거는 쉽게 수필이다 라고 생각하시라고 얘기했지요. 그때그때 적절한 형식을 사용한다. 그러면 이걸 다른 말로 무슨 형식이다? 자유로운 형식이다. 그래서 세계관, 가치를 전달했어. 두 번째는 인상적으로 자신의 체험과 느낌을 전달했지. 그리고 앞부분에 나의 체험을 먼저 서술 플러스 그 뒤에 교훈. 그래서 이 단 구성 체크할게요. 체험 플러스 교훈이었다. 자, 그러면 이 이규보라고 하는 사람이 했던 경험이 뭐였다? 행랑채를 수리하면서 망가진 걸 오래 두니까 비용이 많이 들었더라고. 그래서 어떻게? 집이 그러하듯 사람의 몸, 정사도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잘못된 부분이 나타나면 뭐 해라? 바로바로 고쳐라. 이 말 기억 하나 해주시고요. 체험과 깨달음의 몇 단 구성이다? 이 단 구성이었다. 그것도 하나 기억해 주십시오. 그리고 가장 중요했던 거, 얘가 뭐에 의한 전개다? 유추에 의한 내용 전개가 이루어지더라. 먼저 행랑채의 수립 과정, 그 대상 자체로 분석을 해주고요. 사람의 몸이라고 하는 걸로 첫 번째 유추. 그래서 여기서 더 나아가서 나라의 정치까지도 확대해서 보여주었습니다. 까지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학습 활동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자, 학습활동 일 번입니다. 이 내용을 문단의 단위로 정리를 해보자. 그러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있었죠? 그럼 아까 여러분들 경험 선생님이랑 정리했잖아요. 첫 번째는 세 칸짜리 수리했지. 그런데 하나는 경비가 많이 들고 조금 맞은 건 경비가 적게 들었지. 그러면 결국 이 두 개가 묶어서 나의 경험이었다. 그리고 나서 세 번째는 어떻게 해요? 사람의 몸. 그 다음 마지막에선 정치도 이와 같지. 그래서 유추의 방법이 사용되었다 라고 선생님이 여러분과 이야기했습니다. 자, 이 글의 주제와 형상화 방법. 아까 선생님이 기억했던 거 기억나요? 키워드 형상화 방법 꼭 체크하라고 얘기했었어요. 체험은 어떤 체험이었다? 그렇죠. 첫 번째와 두 번째가 이런 거지. 비용 많이 들었고 그 다음에 내가 이런 거 고쳤어. 깨달으면 어떻게? 문제가 발견되는 즉시 바꾸자. 그러면 얘 말하고자 하는 주제는 뭔데? 이거였죠. 정치든 사람이든 문제를 발견하면 뭐해라? 즉시 뭐해라? 바로 잡자. 바로 고쳐야 해. 라는 부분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요. 그러면 이 글의 주제를 형성하는 방법은 뭔데? 아까 몇 단 구성? 이 단 구성. 하나는 체험 플러스 그 뒤에 대한 교훈이었다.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적용하는 문제였어요. 자, 이규보가요, 다음과 같은 상황에서 글을 썼다면 여기 있는 소재들은 뭐라고 해석할 수 있겠니? 라고 물었거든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자, 이때 천백칠십 년에 무인들이요, 무신을 학살하고 정권을 잡았대요. 그래서 이때 정권은 백 년간 유지가 되었는데 이 시기에 정치는 혼란스러웠고 몽골이 침입까지 하니까 백성들의 삶은 너무 힘들었어. 그런데 이규보는 다른 문신과 달리 무신 정권에 합류해서요, 높은 벼슬을 지냈더라. 그가 권세를 위해서 권력자에게 아부를 했을까? 아니면 백성을 위해서 이렇게 헌신을 했을까? 많은 논란이 생겼단다. 자, 그러면 이러한 시대적 상황이랑 연결했을 때 집을 한번 보자고요. 그럼 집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고려의 왕조라고 볼 수 있죠. 그쵸? 고려의 왕조가 재목들이 튼튼해야 하잖아요. 그럼 여기서 재목들이라고 하는 건 나라의 인재들. 그럼 비가 샜다라고 하는 것은 인재가 어떻게 됐어요? 없어졌다거나 혹은 나라가 흔들렸다라고 하는 거니까 정치의 혼란, 이렇게 해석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경비라고 하는 것은 자, 어떤 겁니까? 그러면 정치가 혼란해서 왕조가 흔들려 버리면 그것을 새로 고치기 위해서 경비가 많이 든다. 그러면 경비가 많이 든다는 건 몽골이 침입했거나 정치가 어려워지면 누구의 삶이 피폐해져요? 백성의 삶이 피폐해진다라는 거죠. 그럼 경비가 많이 든다라는 것은 백성의 무엇이 커질 거다? 고통 그리고 부담이 커질 거다. 이렇게 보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똑같은 구절이었지만 어떤 상황에 따라서 적용하고 유추하느냐에 따라서 읽어낼 수 있는 거는 너무나 다양한 해석으로 읽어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어지는 보기나 상황에 따라서 해석이 가능하실 수 있어야 되는 것도 내신 대비해서의 출제 포인트다라고 읽어내시면 좋겠습니다.
자, 되셨어요? 자, 그럼 이제 적용하기 문제로 갈게요. 자, 적용하기 문제는 어, 갈래별로 비슷한 글을 적용하거나 혹은 서로 다른 글의 종류를 넣어놓고 어떤 특성이 있니라고 물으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사 번 문제에서 이 글과, 그럼 이 글은 아까 이규보의 수필이었던 설이었고요. 현대 수필에 대한 비교가 나타났네요. 그래서 교술이라고 하는 갈래의 특성을 더 알아봤으면 좋겠어. 자, 그럼 피천득이라고 하는 사람이 썼던 플루트 연주자라고 하는 수필이었어요. 자, 본문의 내용을 좀 확인하자면 어떤 내용이었냐면 누구나 지휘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오케스트라 보면 그렇죠. 지휘자는 한 명이잖아요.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은 훌륭한 지휘자 밑에서 어떻게 해요? 연주를 하는 사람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떤 부분에 맡겨져 있든 자신의 위치에서 뭐 하자? 만족할 줄 알아야 한다. 이 얘기를 하면서 이 사람은 아, 어떻게 나도 이렇게 무명의 플루트 연주자가 되고 싶어 라고 하는 자신의 깨달음을 쓴 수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결국 뭐요? 아, 모두 다 뭐가요? 지휘자가 될 수는 없지만 각각의 자기에 맡겨진 자리에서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면 그걸로도 만족하지 않겠느냐라는 말로 해석해 주시면 될 것 같다라는 거죠. 자, 그럼 본문 선생님이랑 읽으면서 중요한 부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배턴은 지휘봉을 든 오케스트라의 지휘자는 찬란한 존재다. 그러나 토스카니니 같은 지휘자 밑에서 플루트를 분다는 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일까? 그러니까 유명한 지휘자 밑에서 내가 지휘를 하지 않더라도 그 밑에서 뭔가를 연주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난 영광스럽다고 생각해. 다 지휘자가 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자, 죄송합니다. 자, 본문에서 내용 한 번만 다시 확인할게요. 자, 볼게요. 다 지휘자가 될 수 없는 것이다. 자, 그럼 지휘자가 될 수 없다라는 말은 자, 무슨 말일까요? 자, 모두 주목받을 수는 없다. 다 콘서트 마스터가 될 수도 없는 것이다. 오케스트라와 같이 하모니를 목적으로 하는 조직체에 있어서 멤버가 된다는 것만으로도 참으로 난 행복한 일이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다른 말로 바꾸면 충분히 의미가 있는 일이야. 이런 말이죠. 그리고 각자의 맡은 바 기능이 전체 효과에 종합적으로 기여된다는 것은 의의가 깊은 일이다. 없어서는 안 된다는 신뢰감이 거기 있고 칭찬이거나 혹평이거나 내가 아니라 우리가 받는 건 마음이 참으로 든든한 일이지. 그러면 지금 이 글쓴이는 뭡니까? 내가 그곳의 구성원이어서 함께라고 하는 거가 참 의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기의 악기가 연주하는 부분이 얼마 아니 된다 하더라도, 그리고 독주하는 부분, 혼자 하는 부분이 없다 하더라도 그리 서운할 것은 없다. 남의 파트가 연주되는 동안 기다리고 있는 것도 무음의 연주를 하고 있는 거지. 조화를 이루려고 하는데 너가 기여를 하고 있는 거지. 베이스볼 팀의 외야수와 같이 무대 뒤에 서 있는 콘트라베이스를 나는 좋아해. 그럼 뭐뭐와 같이, 자, 뭐였어요? 직유적 표현 사용해놨어요. 무대 뒤에 있는, 무대 뒤에서 그러니까 뭔가 주목받지 않지만 거기에 서 있는 어떤 얘를 좋아해. 베토벤 교향곡 스케르초의 악장에 있는 이런 섹션에 콘트라베이스를 쩌쩌하게 하는 빠른 대목이 있는데 나는 이러한 베이스 연주자가 부러워. 그리고 전원 교향곡 악장에 있는 농부의 춤과 아마추어의 오케스트라가 나오거든. 그런데 바순이 제대로 나오지 못하는 그 뒤늦게 나오는 대목이 있어. 나는 그럴 때마다 얘의 기쁨을 알고 있지. 그러면 지금 얘가 얘기하고 있는 것은 매번 중요한 요소, 그러니까 어떤 거 하나 하다, 어떤 것이라고 하더라도 전체에서 지휘자가 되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거죠? 아마추어의 연기자라 할지라도 그 사람이 많이 가지고 있는 기쁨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이런 팀파니스트가 되는 것도 좋아해. 하이든 교향곡 구십사 번의 서두가 연주되는 동안 약방 주인과 같이 서 있다가 청중이 경악하도록 갑자기 북을 두드리는 순간 얼마나 신이 나겠어. 자기를 향하여 힘차게 손을 흔드는 지휘자를 쳐다볼 때 자뭇 환희를 느낄 거다. 어렸을 때부터 나는요, 작은 자로 교향악단을 지휘한 일이 있었다. 그러나 그 후 지휘자가 되겠다는 생각은 해본 적은 없어. 토스카니니, 즉 지도자가 아니라도 어떤 존경받는 지휘자 밑에서 무명의 플루트 연주자가 되고 싶을 때는 가끔 있었지. 그러니까 결국에는 조화에 기여하는, 그러니까 내가 어떤 단체의 우두머리가 되기보다는 그 단체에서 내 역할을 하면서 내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 이런 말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이 글쓴이가 강조하는 것은 뭐 한 사람, 아, 그치. 조화로운 사람이 되는 게 나의 목표야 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됐나요? 자, 그럼 이제 문제 파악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글의 글쓴이가 수필에 대해서 쓴 글입니다. 플루트 연주자의 개성을 얘기해 봅시다. 수필은 천자형적입니다. 수필은 난이고 학이고 청초하고 맵시가 날렵한 여인과 같습니다. 그리고 숲속으로 난 평탄하고 고요한 길인 것 같고 깨끗하고 사람이 적게 다니는 길과 같습니다. 플루트 연주자는 모든 사람이 지휘자가 될 수 없는 상황에서 어떻게 해요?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하는 작은 구성원이 되는 행복을 얘기합니다. 그러면 결국 연결해 본다면 플루트 연주자는 오케스트라의 연주를 보면서 글쓴이에게 떠오르는 생각을 깔끔하게 쓰고 있다. 그럼 결국 이거네요. 자신의 경험을 깔끔하게 그리고 진지하게 쓴 글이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번 되겠죠? 여기서의 주제와 주제를 어떻게 형상화했니? 그럼 주제는 어떻게? 아, 난 주인공 아니어도 괜찮아. 거기에 있는 리더자가 아니어도 돼. 돼. 작은 일을 하면서 세상의 하모니에 나 참여하고 싶어. 형상화하는 방법은 뭐요? 오케스트라, 오케스트라에 빗대서, 즉 비유를 사용했다라는 부분을 체크 하나 해주시면 좋겠죠. 중요한 거 괄호 삼 번 별표 하나 가겠습니다. 주제 형상화 방법. 자, 둘 다 개인의 뭐가 등장했다? 경험을 바탕으로 했다. 하지만 자, 이 부분에 별표 치시고요. 중요한 키워드 나와 있어요. 그치요? 자, 이옥설이 교훈의 의도를 줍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교훈이라고 하는 건 어떤 교훈을 주고 있어요? 아, 잘못된 거 있었어? 그러면 어떻게 시간 오래 끌지 말고 빨리 고치도록 노력해. 그래서 그것을 뭐의 방식으로? 유추의 방법으로 생각을 했다라는 거죠. 사람의 몸, 나라의 정사. 그런데 이것에 비해서 플루트 연주자라고 하는 것은 개인의 감상만 나타났을 뿐, 그리고 구체적인 상황에 대한 무엇? 비유만 사용했을 뿐이야. 하나 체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되셨나요? 자, 오늘 내용 공부 여기까지예요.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던 설의 중요한 특성, 그리고 이 작품만이 가지고 있는 표현법까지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공부를 해주시고, 다음 강에서는 선생님과 이거와 연관되어 있는 문제로 함께 풀이해 가면서 어떤 부분을 기억하고 어떤 부분이 시험 문제의 출제 요소로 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